오늘은 집이 안무 수업 마지막 날. 애들한테 편지 쓴다고 늦게 출발했는데 내일 못 오는 오디션반 친구들이 오늘 왔다고 해서 갑자기 언제 오냐고 <laughs> 닥달을 닥달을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급해. 나는 그리고 배불러. 그래서 힘들어. 몸이 무거워. 하지만 내 잘못. 히히.
선생님. 드디어 50분 안? 아, 방금 패탄 걸었는데.
그니까 나 바로 X. 너 왜 가냐고.
저 순천 가요. 우리 여기서 이제 들어가자. 진짜 안 되겠네.
우리 이제
안 되겠네. 진짜 안 되겠네. 50분까지 온다고 했잖아요.
5분이나 6분이나 늦으셨네.
지났잖아요, 지금.
아니 이게 뛰어온 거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뛰어온 거라고요?
뛰어온 거라고 하면.
물어 뜯자.
아니 잠시.
물어 뜯어야겠어, 그냥.
제가 뛰어온 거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 진실의 방으로 들어가는 것 마냥.
선생님. 아, 진짜 안 되겠.
뭘? 뭘?
뭘까요?
간다고?
오늘 예쁘게 하고 오셨네, 아주. 아주 오늘 렌즈까지 야무지게 하셨네, 이거.
아니 이 사람들 근데 수업은 안 들으면서 무슨 작별 인사를 하겠다고.
작별 인사만 하러 왔슈다.
아니, 오늘이 real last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신기하다.
아니었냐고요.
No real last time이라고요.
아, real last time인 줄 알고 저는 그것도 바꿨는데.
언니 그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이거요? 이거요?
안 되네. 원래 그냥 밖에서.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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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울고 싶지 않으니까.
우리 언젠가 또 보자.
그 언제가 언제인데요.
근데 왜 화내냐고. 아니 나 박하늘꽃만 들고 왔다고.
아, 코가 자꾸 막혀. 너무해.
아싸! 아니 너네 왜 얘기를 안 했어?
저는 원래 금요일날 가는
온다고 했잖아요.
아!
거였는데.
선생님, 저 그때 목요일에 온다고
금요일에
나만
했잖아요.
온다고
남아.
목요일에 온다고 했어요.
했어.
나만 남아.
목요일에. 저는 그때부터 목요일인 줄 알고 야무지게 목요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싸 나만. 아싸 나만. 아싸 나만.
무슨 소리야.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왔는데 갑자기 금요일이 마지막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어이없네.
<laughs> 이거 어이없네.
이거 어이없네.
나 진짜 너 진짜 얼탱방구 완전
아싸.
아, 제가 더요!
싫어.
선생님, 저는 심지어 편지를 썼다요.
야, 그럼 내가 완전 쓰레기가 되는 거지 않니?
그리고 썼다요.
저희의 선물.
못 말려.
제발 받아줘.
받아줘.
제발 받아줘.
그래, 어디 한번.
제발 받아줘.
어디야?
제발 사고 줘.
야, 편집 왜 던져?
제발 사고 줘. 제발 사고 줘.
사고 줘. 제발 사고 짜증나.
제발 사고 줘. 선생님을 위해서 했어요.
고마워. 뭐야?
오로지 선생님을 위해서. 저 진짜 이거 호다닥
For you. For you.
했어요. 잘가 민주야.
잘 가. 뽀뽀하자.
저 근데 진짜 가능해요.
잘 가.
저 이렇게 벗고 해요?
안녕.
저는 이렇게.
와. 야, 선생님 진짜 해.
<laughs>
뭘 줌 켜달라고? <laughs> 수업 줌? 내가 그래, 내일 한번 켜볼게.
너 안 듣기만 해봐.
내일 한번 켜볼게.
야, 안 듣게 뭐.
잘 가라. 조심히 가. 빨리 가, 빨리 가. 늦었다. <laughs>
안 듣기만 해봐.
다 갈 것 같아. 아유, 아유, 안 되겠다.
아유, 아, 잠깐만, 전화가 오네.
아유, 가야겠다. 아유, 가야겠다.
근데 진짜 왔다.
문자 왔다. 진짜다. 진짜다.
제.
아니 카메라 갖고 혜미쌤 이거 유튜브. 아. 안녕하세요. 야, 나와봐 이 자식아. 네?
이나 나한테 한 거 아니야, 미안해.
빨리 소개해.
이게 뭐예요?
안녕. 가세요.
혜미쌤 유튜브. 아, 혜미쌤 유튜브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 선생님의 제자 비즈 잡상인 송지유입니다.
우와, 이거 진짜 혜미쌤 편집하기 진짜 힘들겠다. 송지효 씨, 이거 끝나고 어디 가세요?
혜미쌤 항상 잘 가시고요. 부산에서도 제가 선생님 보러 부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이쯤에서 편집점 잡을게요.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저의 마지막이다.
얘들아 안녕. 쌤이야. 너를 항상 열심히 응원할게. 오늘 정말 고마웠고 특히 이번 아이솔레이션.
안 꺼지냐? 저는 모든 친구들 편지도 썼는데 안 와서 너무 속상하고 왜 그런지 잘 모르겠고 우리의 시간이 헛되었는지 나는 속상! 잠시만요. 속상해! 나 없이도 잘 지내주길 바래. 사랑해. 사랑해.
다시 켜!
다시 켜!
다시 켜! 언니!
다시 다시 해줄게요.
다시! 못 보신 거예요? 야, 가려, 가려, 가려. 야, 가려, 가려.
아니, 못 봤어요. 아직 못 봤어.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지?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가지 마세요. 머리카락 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 가지 마세요.
야, 이걸 나라고 그린 거야?
한 대 나는데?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려요. 어, 그래, 보내줘.
아, 그럼 이렇게 찍을게요.
그러니까 왜 세로로 찍냐?
아, 죄송합니다. 눈치가 없었네요.
엄마 불어야 돼?
네네, 불어.
아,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손 들고, 손 들고.
맞다, 맞다, 맞다.
손뼉으로 쳐주세요.
손으로 날려야지 이제 바람.
미안. 와!
선생님, 롤링페이퍼.
저희가 롤링페이퍼 적었어요.
뭐야?
아!
야, 진짜 미안한데 사인은 왜 한 거야?
근데 익명이에요. 익명.
익명이에요. 찾아봐요.
저희를 찾으셔야
익명이라서
저희 찾아봐요.
돼요. 누가 누군지 맞추셔야 돼요. 읽으면서.
어?
저희 다 익명이에요.
한소희. 그래서 한소희로 적은 거야?
네네.
진짜 어이없다.
다 가명을 사용했어요.
맞아요.
진짜.
이름도 안 쓴 사람 있어요.
밑에 수지도 있고요.
고마워.
이수근도 있고요. 많아요, 뭐가.
그래? 그러면 여기에 김지민도 있어?
전지현도 있어요. 아니요.
어, 맞다.
<laughs> 김지민은 없어?
안 오셨어요.
맞아요.
알았어.
근데
왜?
여기다가 넣을.
아니 이대로 다 드시면 위에 망가져가지고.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아, 포크도 있는데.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거.
맞아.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근데 그래, 수업은 안 들어오고.
와.
이런 걸 사왔어?
네?
수업은 안 들어오고.
아니.
정현이가 가져왔어요.
야, 도망쳐.